한 부부가 있었다. 이 부부에게는 8살, 4살 된 아들이 있었다. 어느 날 대낮에 낮거리를 하고 싶은데 방이 하나뿐이라 애들이 있어 고민하던 중 작은 아이는 그래도 아직 어리니깐 괜찮은데 큰 아이는 아무래도 알 것 같아 옆 동네 사는 이모 집으로 심부름을 보내기로 했다. 그래서 큰 아이에게 가방 안에 음식을 넣어 이모 집에 갔다 오라 하고 드디어 일을 벌였다. 몇 분이 지났을까? 일을 끝내고 옷을 입자마자 큰 아이가 일찍 돌아왔다. 어머니는 놀라서
어떻게 금방 왔어?
하고 묻자 큰 아이가 하는 말.
에이씨, 가니깐 하고 있더라.
그때 누워있던 작은 아이도 하는 말.
형아야, 여긴 벌써 끝났어.